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권만, 권세만, 능력만 우리가 얻게 되면, 천국을 여는 열쇠만 가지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은 만사가 형통해지는 축복의 역사가 임합니다. 아멘. 실패한 것 같은데 실패가 오히려 서로서로 합력해가지고 성공이 되고, 근심과 염려와 좌절과 그 많은 불안 속에도 마음의 깊은 기쁨과 소망이 막 용솟음쳐 올라오는 그것이 바로 만사형통의 축복입니다. 사람이 절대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흔히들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기적 같은 역사, 이것을 우리가 맛보는 것이 형통의 축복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삶을 삶으로 우리는 만사가 형통해지는 이런 주인공들이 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문 열쇠를 어떤 사람에게 맡기실까? 그에 대해서 한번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바로 아는 믿음의 사람에게 천국 열쇠를 맡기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을 바로 알아야 돼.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른 제자들은 주님을 정확하게 몰랐지만 베드로는 정확하게 알게 했는데, 베드로에게 알게 한 분도 하나님이시지만은 이 베드로가 그 고백을 하는 순간에 바로 예수님께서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지금 내 정체를 알게 한 이는 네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려줬으니 하나님 아버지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느냐, 그걸 예수님이 알았다는 거예요. 그걸 칭찬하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억하는 인물이 돼야 됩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사람들에게 인기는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은 다 형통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면 마음속 깊이에서부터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행복이 넘치는 거예요.
평안이 넘쳐, 위로가 넘쳐, 은혜가 넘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만을 바로 안다면 하늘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주님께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돼요. 예수님은 생사화복을 주관해 가시고 우리와 늘상 동행하시면서 그 예수님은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바로 그 길잡이가 되어주시고, 예수님은 내 모든 삶의 전부가 되어주시는 그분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입술로 생활로 예수님을 증거하고 고백하는 사람을 바로 천국 열쇠를 맡기시는 줄을 믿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디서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장차 어떻게 될 것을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통하여 알았고 그는 입술로 고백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입술로 고백하고 고백한 그 말씀을 생활로 삶을 통하여 이루어가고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천국 열쇠를 예수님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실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을 천국 열쇠를 맡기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십시오. 빌라델비아 성도들에게 주님께서는 칭찬하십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다시 말하면 작은 직분을 가지고도, 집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 또 평신도, 이게 직분이 낮을수록 정말 정말 하나님의 몸된 제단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적은 직분 그러한 속에도 하나님을 위해서 늘 말씀으로 순종하고 이렇게 살려고 안간힘을 쓰게 되면 예수님께서 칭찬하셨듯이 천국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주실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늘 기도로 영이 깨어있는 사람에게 천국문을 여는 열쇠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는 사람은 천국 그 비밀을 알 수가 없고, 그러므로 우리는 늘 기도로 또 말씀으로 영이 깨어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수시로 하늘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 천국문 열쇠를 각자에게 맡겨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사랑하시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 마지막 환난의 시대에 천국문을 여는 열쇠를 가지셨나 다시 한번 여러분 스스로가 믿음을 확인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들으시고 신앙 상담 또는 개인적인 고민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제이케이엠 점 그룹 점 아이엔씨 앳 지메일 닷 컴입니다.